남자로서 예, 생명 보호를 위해서 남성으로서 어떻게 해야 될지.
남자로서 일단 자기 관리도 중요하고요. 책임을 꼭 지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본인만 이제 즐긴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의 미래도 있으니까.
결혼 안 하고 성관계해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
일단 결혼 안 했다는 것 자체가 책임을 안 졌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. 네, 확실히 책임을 지고 나서, 노골적으로 얘기해도 되나요? <laughs> 책임을 지고 나서 관계를 해야 그래도 본인의 이제 삶을 바쳐서 책임을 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또 나는 성욕이 너무 많은데요. 어떡하죠?
솔직히 살면서 식욕도 있고 잠욕도 많은데 다들 참고서 살잖아요. 그런 것처럼 성욕도 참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